비도 오고 그래서 오늘 수제비, 김치수제비.
비 올 땐 역시
일단은 반죽을 지금 이렇게 만들어.
우후! 내가 왜 신난 줄 알아?
왜?
나는 혹독한 혜성이 다이어트로 지금 밀가루를 안 먹은 지 오래됐거든.
와, 너 이따가 삐까리 놀아.
그게 너무 극단적이래. 밀가루 정일제라든지 탄수화물.
그렇게 하면 체질이 바뀌어.
그럼 나도 혜성이 몸처럼 되는 거야?
너 이제 좀만 먹으면 살 진짜 존나 찌는 거야.
나도 젖큰이 된다고? 이야다!
소금을 좀 넣어줘야 돼, 반죽 자체.
넌 수제비를 두껍 뚱뚱스로 만드는 편이야? 아니면 얇은 아이로 만드는 편이야?
나 얌얌이. 나 slender.
얌얌봄이야? 어, 나도 slender파에 속해.
너는? 아, 넌 slender야? 난 두꺼우면 난 두꺼운 거 싫어.
간혹 두꺼운 거를 씹는 맛이 있다고 즐기는 이들이 있어.
아, 난 좀 별론데.
근데 나는 밀가루에서 밀가루 맛이 생으로 나는 게 진짜 별로거든.
난 별로야.
<laughs>
왜 그랬어, 앞에.
개가 똥꼬로 가렸어.
그래서 냉장고에서 한 시간 좀 넘게.
이따 보자. 맛있어져라.
자, 내가 말한 육수리. 이게 제일 편해. 이거 쓰면 돼요. 이렇게 하고 수제비에 꼭 들어가야 되는 게 감자.
감자, 그렇지.
감자가 왜 들어가냐면 감자 자체도 맛있어서 넣는 경우도 있지만 밀가루 음식 특유의 끈적이는 국물, 그걸 감자가 만다고 생각하면 돼.
좀 되직하게 해줘야지 맛이지. 펑댕.
근데 두껍게 썰면 안 돼. 감자 익는데 진짜 오래 걸려.
맞는 말이에요.
청양고춧가루.
오, 매워지겠다.
약간 얼큰하게 딱 가줘야지.
딱 좋아.
된장을 살짝만 넣어줍니다.
된장? 풀어버려.
아, 좀 많은데? 좀 많은데?
아, 너무 많아. 좀 덜어.
이거 스탑.
어.
자, 여기서 여기 포인트야. 약불로 줄여.
음.
왜냐면 떼는 동안 처음에 넣었던 거는 마지막에 넣을 때쯤에는 익어버리면 안 되잖아.
음.
여기서 파 넣어.
음.
와우! 죽인다.
기막혀? 너무 얇은 거 아니야?
<laughs> 와, 개쫀득쫀득하다 이게 반죽. 와.
선우야, 개 많이 먹어야 돼.
은규 미니야.
<laughs> 병신.
아, 카메라 켜고 있었어?
야?
아, 평소에 찍을 때 불러버렸네.
항상 자기가 잘 안 되니까 말로 염원을 빌더라고.
어휴, 죽인다.
아, 개 맛있겠다.
은길이 미니 클럽이랑 슈퍼 겁쟁이 클럽 갔다 왔어 오늘?
아, 네가 나보고 대리 출석해달라는 거?
네.
미니 교수님이 찾으시더라 너.
<laughs>
병신. 끈중이었다.
혜성이가 화났어 너 때문에.
왜?
그냥 매니저 왜 안 나오셨어요?
<laughs> 씨. 혜성이는 우등생이야.
수요일엔 제비가 빗속에서 날개짓을 합니다.
제, 비, 실패, 수,
스트레스 많이 받지 형.
<laughs> 제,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형님?
비,
비오는 날처럼 딸딸이 나가요.
<laughs> 성공!
어
<laughs>
식당 할 거 없으면 내 얘기하고.
맞아, 맞아.
아유 노잼.
맞아, 맞아. 맞다고.
노잼. 맞다고 맞다고. 황룡 가지나 봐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수제비 오랜만이다.
아,
아우.
아, 이거 형주 초기 모델 두꺼비 같은데?
아니야.
초기 모델은 두껍고 뒤로 갈수록 얇아지거든.
근데 맛있어. 그것도 맛있어.
야, 이거 김치가 완전 그 간 거라서 졸라 세다. 확 쉬어.
거의 아이션데.
3초만 참으셔 알아? 입에 넣고 3초만 있어봐.
아, 그래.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수제비 진짜 잘 맛있어.
복장이 최근 핫식당 편에서 본 옷들인데 다들.
혹시 하루 두 탕은 아니겠지?
선웅이 곧 생일이잖아.
너도 생일이잖아.
너도 생일이잖아. 갖고 싶은 거 말해봐.
난 정해져 있어. 제가 이사를 갑니다. 바로 옆집으로.
그러니까 내 옆집이었는데 또 내 옆집이 돼.
<laughs> 방을 좀 꾸며볼까 해서 집안의 가구들 이런 거 좀 선물로 침대 일단 사고 옷장 사고 청소기.
아 그래?
필요해.
홍소 안 하잖아 너.
DP용으로 하나 산다는데?
난 걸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쓸고 다녀 발로.
왜?
<laughs>
수제비 요것도 있는데 떡국떡인데 조랭이 떡.
보랭이 별로.
아, 난 이게 좋아.
초등학교 때 우리 일진 이라는 애가 조랭이떡 나오면 반으로 잘라가지고 입에 넣고 퍼 썼는데.
너 진짜 환경에 비해서 잘 컸다.
야 너네 초등학교 때는 맥콜 친구도 있고 시즈탱크 친구도 있고.
<laughs> 맥콜은 나고.
아.
그리고 나는 저기 그래도 내가 이 아가리로 싸바싸바 해가지고 옆에 잘 붙어 있었어.
이거 유미였다고.
그래서 옆에서 이제 그 조랭이 떡 물고 있을 때 군대에서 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 저거 뭐야 젠 다음에 FDC 때린 다음에
좌표 찍어. 다시 조랭이 떡 다시 장전.
그때는 그런 거 있지 않았어? 우리 오늘부터 친구야? 약간 이렇게 해서 친구 먹고 이랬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메이플 하냐? 이걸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
너 게임 뭐해가 시작했어 우리 동네.
그게 친구 만드는 거 아닌가?
어. 너 게임 뭐해?
그때는 이 브릿지 머리 하는 애들 많았잖아.
아, 멋쟁이들.
응.
여기 이렇게.
그게 나야.
<laughs> 근데 형제가 같은 초등학교에 다니는 경우도 많았어.
어.
왜냐면 초등학교 6학년이니까.
어. 어.
<laughs> 그 형제 둘이 이렇게 <laughs> 엄마가 같이 데려가서 한 거야.
아니, 그것도 있고 또 무슨 경우인 줄 알아?
뭔데?
엄마가 염색할 때 있어.
응.
염색약 조금 남아.
응.
아, 너 이거 했어?
거기서 이제
집에서 엄마가 해주시는 거에 대한 추억이 있는데 고등학교 때 머리를 깎았는데 돈을 너무 내기 싫은 거야.
다시 노랗게.
그래서 엄마가 집에서 해주겠대.
응.
그래서 엄마가 주방가위 같은 걸 해줬는데 진짜 머리가 너무 망한 거야. 그래서 그걸 수습을 해야 되니까 미용실에 갔는데 엄마 흉 보기 싫잖아. 그래서 내가 다른 미용실 좀 잘못 깎았어요 이랬거든.
응. 어.
어.
근데 거기 계속 깎으면서 아 그래도 그 미용사 진짜 사람 장난질하는 것 때문에 머리 이따위로 깎아놓으면서 <laughs> 엄마 욕을 존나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끝까지 끝났는데 기분이 존나 나빴어.
급식 먹는 재미도 있는데 학교 다닐 때는 진짜.
오. 오.
엄청 크지.
그리고 알지? 급식표 주면 형광펜으로 일단은.
고3 때 김급식이라는 어플이 나왔어.
맞아!
막에.
전국에 있는 급식을 어플로 다 확인할 수 있는 그 미친 어플이 나왔는데 우리 그걸 다 못 즐기고 한 번
맞아 맞아.
아니 나 즐기긴 즐겼잖아.
즐기고 끝냈어. 한 번 1년 즐겼잖아, 1년.
그러고 이제 에이.
스마트폰이 없었는데 맞지? 너 고등학교 스마트폰 샀어?
오.
그지 코스프레 했네 이거.
나도
나는 폴더폰이었어 그때까지 슬라이드폰.
아, 너 거짓말 치지 마. 너 나랑 카톡 했잖아, 고등학교 때.
너랑 카톡 하려고 아이팟 터치 샀어. <laughs> 명절 용돈 조심히 모아서. 그래서 나 이거 기억나는 게 이 새끼 개 같은 게 뭔지 알아? 그래서 카톡을 아이팟으로 했단 말이야. 와이파이 하려면은 그 내 방에 뒷베란다로 나가서 이지랄을 해야 되는데
최우식이다 최우식.
어, 근데?
근데 이 새끼가 밤에 보통 카톡을 하는데 단톡방에서 무서운 귀신짤을 하나 보낸 거야. 그래서 내가 나 베란다에서 카톡하니까 무서우니까 이거 보내지 말라고 했는데 프사를 그걸로 바꿨어.
맞아.
개 같은 새끼. 그래서 그땐 차단이고 뭐고 없으니까 그냥 베란다에 존나 참으면서 아! 아!
그게 뭐냐면은 인형이었거든, 인형?
이지랄 카톡했어. 기억나 아직도 눈 이만하고.
어, 인형이었어, 맞아.
씹새끼.
그지 코스프레 했네 이거.
현중이 남겨둬라.
아야, 나 공짜폰이었어. 미라클 A.
공짜폰도 안 된다 했어 나는. 나 초등학교 때부터 쓰던 거 쓴 거야.
왜? 너? 그럼 자판이 다 날아가는데?
어.
자판이 다 뜯어진다고 그러면.
나 놈투 존나 빨리 했어 그래가지고.
아 놈투 지린다.
야, 그러면 가운데 버튼이 남아도지 않았을 텐데?
놈투 했다가 놈투 씨발 이렇게 돌리면서.
아
난
니네 싸이월드 배경음악은 뭐였어?
싸이월드 배경음악도 당시 유행하는 가요 이런 거였는데 난 그때 약간 겉멋들어서 Englishman in New York
아,
몇 살 때?
그런 거 해놓고.
나 그래 그때 기억하면은 제이슨 므라즈.
아, I'm yours?
그거 스페이스 EBS 스페이스 공감에서 첫 공개하셨잖아.
맞아. 그 형, 어, 맞아.
진짜? 그 레전드야. 그거 외에 이제 아침마당 리차드 기어 나온 거랑 몇 개 레전드 있어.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인기가요 나왔어.
야, 최근에 아니, 최근에 라이언 레이놀즈랑 휴잭맨 인기가요
맞아 맞아.
워터맨?
나왔어.
워터밤에서 물총 존나 쏘고 있어.
어, 아, 워터만도 있고 인기가 나와서 그랬다니까?
기분 이상해.
3위는 블랙핑크.
<laughs> SNL도 아니고.
진짜 했어 이번에. 했다니까? 영화 홍보하려고?
와 근데 학창시절 때 그거 생각나네.
아,
신발을 샀는데 엄마가 그럴 때는 보통 엄마가 신발 사와. 난 어렸을 때는 그때 당시에 뉴발란스 아무도 안 신었었어.
나 투스타. 응. 진짜로?
근데 우리 엄마가 뉴발란스 그 기본 신발 있지.
앞서갔네?
어, 574.
그걸 사온 거야.
574.
어.
와 지금 신어도 돼.
근데 형주랑 동네 친구들이 개 놀렸어 나.
신어.
나 안 놀렸어.
신발 신는다고?
이게 뭐냐고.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뉴턴이냐고 막 하면서.
에이.
아, 만유인력 뭐야?
아, 너 얘기하니까 아 생각났는데 일진이었거든 중학교? 근데 걔가 사쿤을 좋아했단 말이야.
어.
사쿤.
사쿤 장갑이 있었거든?
옛날에 그 이빨 해골 이빨.
어, 근데 여기 이렇게 웃는 표시가 있었어.
응.
근데 걔가 웃기다 그러면은 이걸 존나 했어.
아, 씨. 존나. 근데 그때는 그게 웃기 옷이 아니라 그냥 간지로.
멋있잖아, 멋있잖아, 멋있잖아.
그거 애들 와 쌈복.
이렇게 했었어.